내가 좀 몇 가지 뭐 좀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. 지금 관광객을 늘려야 되는데 얼마 전에 어디 그 기사를 보니까 특정 국가 관광객을 모욕하는 집회를 하고 있던데, 욕하고 모욕 주고. 혹시 아세요?
네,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.
그거 어떻게 할 거예요? 제가 만약에 어느 나라 갔는데 내가 Korean, ugly Korean 그리고 욕하고 막 삿대질하고 이러면 나 다시는 안 갈 것 같아. 그리고 그 나라 내 가지 말라고 동네방네 소문낼 것 같아. 그거 어떻게 할 거예요? 지금 명동에서 그런 짓 하고 막 그러던데. 그 일부러 그러더라고.
네, 그렇습니다.
그 특정 국가 관광에 모욕을 해가지고 관계를 악화시키려고. 그 법무부 어떻게 하실 거예요? 법무부가 국가기강을 잡으면 되잖아요.
경찰이 주로 좀 소환하고.
아, 경찰 얘기. <laughs>
네, 그렇지 않아도 뭐 주요 공관 주변이라든가 이런 데에는 경계를 강화하고 있고요. 모욕적인 행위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그 집회 주최자들에 대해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.
경고 정도로 안 될 것 같아요.
이 구체적으로 이제 뭐 그 고소고발이 있으면 입건해서 수사도 하고 있습니다.
아니, 그거 관광객들 상대로 겨우 어떻게 해가지고 물건도 좀 팔고 살아보려고 그러는데 그거 가지고 완전히 깽판을 쳐가지고 모욕하고 욕하고 내쫓아가지고 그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기존 제도로 제재할 방법이 없어요? 영업방해 아니에요, 그거? 업무방해?
업무방해의 관점은 굉장히 신선한 접근이시라서 <laughs> 새롭게 검토해 보겠습니다.
<laughs> 아니, 목사게 다 되고 가지고 깽판 쳐가지고 손님 내쫓으면 업무방해 아니에요? 꼭 가게 안에 들어온 사람 내쫓은 것만 업무방해인가요?
지금까지는 이제 표현의 자유 영역이라고 해서 적절히
그게 무슨 표현의 자유예요? 그게 깽판이지.
예.
어쨌든 그 문제도 고민을 해야 돼요. 그러면 안 되죠. 자유관계. 일단 그 문제도.